평균 수명 팔십삼 세까지만 산다고 가정해도 삼십일 년이거든요.
네. 엄청.
현역 시절에 삼십일 년이 퇴직하고 나서 육십삼 년에 해당한다.
아.
우리나라 칠십, 팔십 퍼센트의 경우가 에, 노후 생활비가 모자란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그래서 저는 두 가지로 얘기합니다. 절약하고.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노후 준비 필요성 모르는 분들 없을 것 같은데요. 아무리 강조해도 아마 지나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후하면 바로 이분이죠. <laughs> 트러스트 자산운용 연금포럼의 강창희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유, 이제야 모시게 된 게 <laughs> 진작에 모셨어야 되는데요.
<clears throat> 네, 아유, 영광입니다. <laughs>
자, 이 노후 준비 필요성 정말 모두가 어, 자각하고 있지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이런 네.
예. 네.
것들이 정말 걱정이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언제부터는 이 노후 준비를 해야 된다고 보시는 건가요?
그 대부분 분들은 퇴직 직전이나 퇴직하고 나서 준비하면 되는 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 얼마 전에 그 공무원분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한번 한 일이 있는데요. 그 퇴직 예정자분들인데 그 강의가 끝나니까 한 분이 그 주최 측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이런 식의 교육을 십 년쯤 전에 <clears throat> 마누라하고 같이 듣게 해주었어야지, 지금 와서 혼자 와서 들으면 내일 모레 퇴직인데 언제 준비하란 말이냐. 그리고 권한은 마누라가 다 하고 있는데 내 말 안 듣는 마누라는 누가 설득하란 말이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도 그분들은 공무원분들이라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예, 예. 아, 그러, 그러, 그러니까 이제 준비가 뭐 여러 가지 돈만 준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고 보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데서는 그 주식 투자 하는 분한테 투자 왜 하세요?
네. 네. 아, 아, 네.
그러면은 예, 노후 준비를 합니다. 노후 대비로. 이십, 삼십 대도. 저는 그래서 이제 예, 이십, 삼십 대 직장 생활과 동시에 시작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이십, 삼십 대가 무슨 노후 준비냐. 그 노후 준비에 제일 중요한 게 세상 떠날 때까지 최소 생활비 정도를 이 연금으로 확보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직장 생활 시작과 동시에 그 소위 삼 층 연금이라고 하죠. 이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거 도, 가입하는 게 이게 노후 준비다. 그리고 거기서 투자에 관한 지식을 배워가지고 다른 자산 운용하는데도 또 활용을 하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 백 세 시대에는 이 퇴직 후에도 삼, 사십 년 긴긴 시간이 있기 때문에 뭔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일의 준비 같은 거를 이 이십, 삼십 대부터 이렇게 의식을 하고, 어, 뭐 자기 몸값 높이는 노력을 하는 거, 그런 게 노후 준비거든요. 그러니까 돈 얼마라고 생각하면은 노후 준비가 이렇게 일찍 시작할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여러 가지가 겹쳐 있기 때문에 직장 생활 시작과 동시에 시작해야 된다. 결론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네.
이 일단 먼저 직장인 얘기부터 좀 하자면, 어떻게 보면 직장인들은 이 현역 시절에는 자기가 시자, 시간을 백 퍼센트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시기를 젊었을 때 보내다가 이제 퇴직을 하게 되면 그게 뭐 자기가 뭐 자영업을 하든 뭐 나중에 뛰어들면 자기가 시간을 통제하는 그런 시간, 이게 똑같이 삼십 년 똑같이 삼십 년이라 하더라도 이 뒤에 퇴직한 뒤에 삼십 년은 굉장히 직장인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시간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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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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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일이 없는 삼십 년은 엄청난 그 긴 시간인데, 그래서 저는 그거를 예, 퇴직 후에 십이만 시간 이렇게 음.
네, 네,
표현을 하는데요. 취업 컨설팅 업체 잡코리아가 발표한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 사십 대 이상의 직장인이 체감하는 평균 퇴직 연령이 오십일 점 육 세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러면 반올림해서 오십이 세에 퇴직했다고 가정하고 평균 수명 팔십삼 세까지만 산다고 가정해도 삼십일 년이거든요.
네.
그럼 이 삼십일 년이 어느 정도 긴 시간이냐? 우리가 이제 현역 시절에는 엄청나게 바쁘거든요. 뭐 연애도 하고 술도 먹고 막 그래야 되는데 퇴직하고 나면 이 시간이 안 가거든요. 잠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 다 빼도 최소한 하루에 열한 시간쯤 남는데, 이게 곱하기 삼백육십오 일 하면 일 년이고, 에, 곱하기 삼십일 년 하게 되면 이게 에, 십이만 사천사백육십오 시간입니다.
아, 진짜 엄청나네요.
그럼 십이만 사천사백육십오 시간이면 이게 어느 정도 길인가? 지금 우리나라 직장인들이 일 년에 회사 나와서 근무하는 시간이 음. 연평균 천구백칠십칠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십이만 사천사백육십오 시간을 천구백칠십육으로 나누게 되면 육십삼 년이 되니까 현역 시절에 육십삼 년에 해당한다.
<laughs> 엄청. 아, 두 배군요, 진짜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 긴긴 인생을 뭐하고 살아야 될 건가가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강조를 하고 있죠.
<laughs> 그 자영업자분들은 좀 상황이 다를까요? 어떨까요?
이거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퇴직하고 나서도, 아니 일반 직장인이 퇴직하고 나서도 자기가 관두지 않은 한 소일거리가 있기 때문에 음. 그런 면에서는 예, 자기 사업 하신 분들이 이 뭐랄까 후반 인생에는 더 뭐, 뭐 보람이 있다고 그럴까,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자 이제 자 긴긴 어떻게 보면 진짜 실제 시간은 육십 년이 넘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근데 연금으로 살아보자, 이게 가능합니까 우리나라에서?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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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보통의 에, 그러니까 이게 저기 선 복지 성진 선진국의 경- 경우를 보면은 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퇴직하고 나서 몇 억의 노후 자금이 있습니까? 뭐 이런 거보다는 세상 떠날 때까지 최소 생활비 정도를 공적 사적 연금으로 확보하고 있는 나라가 복지 선진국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미국이나 일본, 독일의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들에게 그 당신의 지금 노후의 주수입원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연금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 사람이 에, 독일, 일본, 미국 같은 경우는 에, 칠십, 팔십 퍼센트 되거든요.
아, 그쪽이 좀 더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준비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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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나라는 노후의 주 수입원이 연금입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분은 선생님, 공무원, 군인하고 일부밖에 없기 때문이가 음. 없으니까 그 조사를 보니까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렇게 대답할 수 있는 분이.
오, 네.
그러면 그동안에 우리나라 노인들은 뭘 먹고 살았냐면은 천구백팔십 년도만 해도 자녀의 도움이라고 대답을 한 분들이 칠십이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그게 지금 에, 이삼 년, 이천이십일 년에 조사해 봤더니 주수입원이 자녀의 도움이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뭐 십사 퍼센트로 줄었더라고요. 아마 몇 년 있다 조사하게 되면은 거의 없을 겁니다.
네.
선진국 어느 나라도 자식이 부모의 주 생활비를 도와주는 나라가 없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죠.
아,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가 그동안 자녀에 의존했던 그런 시대는 이미 <laughs> 오래전에 끝났으니까 그러면 연금으로 먹고 살려고 하기도 정말 어려운 상황.
예. 예, 그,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노후 생활비가 대부분은 부족할 수밖에 없겠네요.
모, 모자라죠.
그것도 무려 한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예. 우리나라 칠십, 팔십 퍼센트의 경우가 에, 노후 생활비가 모자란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면 첫째가 저는 이 맞춰서 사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가 한 삼십 년 넘게 세계 역사에 없는 고성장 시대, 아주 특별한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그 우리는 의식하지 못하고 있지만은 미국, 일본 선진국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은 너무나 낭비 요인, 거품 요인이 많거든요. 뭐 필요 없는 자동차. 예를 들어서 재미교포 한 분이 성공해가지고 서울에 사장 발령받아와서 몇 달 살더니 뭐라고 하냐면 서울에 와서 몇 개월을 살아보니까 서울처럼 대중교통이 발달된 도시가 세계에서 몇 개 없다 이겁니다. 근데 일 킬로미터 가면서 자동차 끌고 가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눈에는 참 우리나라가 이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결국 뭐냐면 그동안에 이 거품 요인 이런 걸 많이 있던 거를 빨리 제거하는 게 중요하고, 그러니까 절약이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결국은 에, 생활비가 모자라기 때문에도 그렇지만은 뭔가 삼, 사십 년을 아까 긴긴 시간을 이렇게 의미 있게 살기 위해서라도 돈이 되는 일이든 그런 취미 활동이든 자원봉사 활동이든 그런 그 일거리를 찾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로 얘기합니다. 절약하고 일이다. 대비 방법이.
네.
예.
이 일부 노후 전문가분들 중에서는 지금 더 악착같이 모아야 된다든가 아니면 노후를 위해서 더 많은 금융자산을 쌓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계신.
예. 네, 네. 근데 퇴직한 분들이 갑자기 저는 가끔 당황스러울 때가 언제냐면요.
그 퇴직 예정자분들 대상으로 강의를 하는데 끝나고 나니까 한 분이 오셔가지고 저 요번에 퇴직해서 퇴직금을 이억 원을 받는데 그 이억 원으로 어떻게 주식에 투자해가지고 튀겨서 노후자금 마련할 수 없을까요?
어이구.
큰일 나거든요.
어이구, 노후자금은 주식 투자 이건 약간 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그 두 가지라고 봐요. 젊은 그 세대들은 약간 그 재테크 같은 걸 많이 하니까.
위험자산. 네. 네.
근데 저는 위험자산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지 않고 이 변동성이 큰, 예, 불확실성이 큰, 그, 그 리스크가 큰 자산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네.
그거를 많이 운용해 가지고 노후자금을 마련하는 방법이 있는데, 에, 이십 대 남성 투자자분들이 투자하는 걸 이렇게 보면요. 너무 샀다 팔았다 이 재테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놀란 게 뭐냐면 우리나라 재작년에 이십 대 남성의 주식 투자자의 주식 매매 회전율이라고 그러는데 회전율이 뭐냐면 일 년에 몇 번을 사고 파는가. 그 회전율이 육천팔백 퍼센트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 회전율이는 몇 번 사고 팔고 하는데 일 년에 한 번 사고 팔고 하면은 백 퍼센트거든요.
<laughs>
이게 육천팔백 퍼센트라는 것은 일 년에 육십팔 회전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한다는 거예요.
어.
일주일에 거의 두 번 정도씩.
오, 일주일에 두, 두 번이네요.
예.
<laughs> 진짜.
그러면 그 젊은 직장인의 경우에 그 잘못 꿈에도 그게 나타날 거예요. 매일 그 사고 팔고 하니까.
네. 네.
그리고 일하다가도 그 생각할 거예요. 그 회사 잘리거든요.
어.
그리고 그렇게 단타로 그렇게 주식을 사고 팔아서 어쩌다 한 번은 모르지만 계속 성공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젊은 직장인들이 리스크가 큰 자산을 에, 이렇게 원칙을 지키지 않고 하면 오히려 문제다.
네.
그리고 아까 또 말씀드린 분들이 퇴직 예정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주식에 투-, 투자해서 과감하게 튀겨가지고 노후자금 마련한다. 그 생각을 저는 버려야 된다고 오히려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주식 투자하세요.
예.
부동산 사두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에 갑자기 최근에 끼어든 게 하나 있잖아요.
예. 예.
인플레이션 온다.
네, 네.
현금 들고 있으면 휴지 든다니까 이렇게 막 겁을 주는 경우 공포 마케팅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인플, 이게 뭐냐면은 이, 그 소위 인플레이션 리스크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인생 단계별로 자산 관리 전략이 다르다고 보는데, 첫째, 현역 시절의 경우에는 약간 과감하게 재테크를 해서 이게 돈을 늘리려는 노력을 해도 되는데, 대신 그때 원칙을 지켜가면서 장기 분산 투자하는 원칙을 지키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단기로 아까 육천팔백 퍼센트라고 그랬잖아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게 노후 대비 재테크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건 아니다.
네.
그리고 퇴직한 분들의 경우에는 퇴직하고 나면은 이 뭡니까 생활비 월급이 없잖아요.
네.
그런 게 어떻게 되느냐, 모아놓은 노후 자금을 꺼내 쓰면서 운용하는 단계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세계 평균이 모아놓은 노후 자금의 연 사 퍼센트 정도를 꺼내서 네. 열둘로 나눠서 매달 꺼내 쓰고, 그리고 뭐 남은 돈은 정기예금 금리 플러스 알파 정도의 수익률을 목표로 해라.
네.
그러면 지금 말하면 한 오 퍼센트 정도의 목표를 하고 해라. 아무리 인플레가 무섭다고 하더라도 그런 원칙을 지키라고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퇴직하고 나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가능하면 그 노후 자금을 덜 꺼내서 더 뒤에, 뒤로 이렇게 옮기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연금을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뭔가 이 퇴직하고 나면 절약을 해야 되잖아요. 이, 이사를 한다든지 지방으로 어, 집을 줄인다든지. 그래서 절약하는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뭔가 어, 약간 허드렛 일에 가까운 일을 해서라도 오십만 원 벌어, 백만 원 벌어. 그러니까 연금 소득, 절약, 그 다음에 이, 이 근로소득으로 가능하면 덜 꺼내서 노력을 해라. 그래서 삼 단계는 뭐냐면 한 팔십쯤 되면 판단력이 흐려지거든요. 그때는 운용에서도 졸업을 하고 모아놓은 노후자금은 정, 뭡니까? 예금 같은 상품에 넣어놓고 아껴서 꺼내서다가 세상 떠나는 거다.
어.
그러니까 내가 현역 시절인지 퇴직하고 직후인지 그래 팔십 점 넘었는지 그거에 맞는 자산관리 방법을 해야 되는데, 인플레가 무섭다고 팔십 넘은 분이 주식 과감하게 투자했다가 주가 떨어지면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거든요.
네. 어우, 네.
그러니까 그런 자기 그 처해 있는 위치에 따라서 다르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까 이 말씀하실 때 허드렛 일이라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직장을 그만둔 직장인들 입장에서 그 뒤에 어떤 직업을 가지란 말인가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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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식으로 그 다음 인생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그 제일 바람직한 게 뭐냐면요. 일단 그 퇴직하고 나서 일을 하- 해야 되는 거는 아주 중요한 건데 해야 되는데, 에, 현, 뭡니까? 지금 젊은 세대도 이 시- 실업이 넘쳐나는 시대에 퇴직한 사람들이 일한다는 게 둘 중에 하나예요. 젊은 분들이 할 수 없는 일이거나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더 힘든 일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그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일본에서도 보면은 일본의 퇴직해서 하고 있는 일을 이렇게 쭉 나열한 걸 보니까 제일 번이 뭐냐, 아파트 관리인인데 경쟁률이 오십 대 일이에요.
어, 네.
일본에서도. 가사 대행 서비스라고 거기는 이름을 그럴듯하게 붙였는데 가사 도우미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만약 준비가 안 된 분이라면.
네.
근데 바람직한 거는 제가 아까 이십, 삼십 대부터 준비해야 된다고 한 이유가 뭐냐면은 미래 직업하고 연관시켜서 자기 하는 일을 좀 발전시켜가지고 가능하면 오래 하고, 아니면 그 일을 갖고 나와서 뭔가 독립을 할 수 있고. 저도 사실은 지금 금년에 이 금융투자업계에 오십 년째 일을 하고 있거든요.
어, 네.
그러니까 옛날에 그 하던 일과 어떻게 우연히 연관시켜서 제가 씨이오를 할 때 투자 교육을 시작한 거가 지금 이 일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제가 또, 어, 회사를 나와서는 뭘 했냐면 일 인 기업 시대거든요. 일 인 연구소 시대. 그래서 제가 그 투자교육 연구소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그 일을 하다가 지금 트러스톤에서 아니 밖에서 하지 말고 우리한테 와서 하라고 그래서 거기 또 들어가서 하고. 그러니까 뭔가 자기 나름 자기가 남과 차별화시킬 수 있는 일, 그거 자기 하고 있는 일과 미래의 직업 연관시켜서 사람마다 다르겠죠. 그러니까 그런 일을 가지고 평생 현역하는 게 가장 좋은 건데, 그게 준비가 유감스럽게 안 된 분이라면은 체면을 노려놓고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아까 일본에서도 마찬가지로 아파트 관리인 경쟁률이 오십 대 일이다 그거거든요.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네. 그리고 지금 현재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또 이런 문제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부모 세대는 이제 연금이 전혀 없던 세대니까 부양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고, 또 자녀 세대한테는 엄청나게 또 투자를 했고, 그래서 어, 우리보다 좀 더 먼저 고령화가 진행된 일본 같은 경우에 노노케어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과연, 어, 지금 현재 기성세대들은 어떻게 이 부분을 좀 풀어가야 될까요?
네. 그 지금 일본에서도 뭐냐면은 저도 제 인생을 이렇게 볼 때 걱정이 되는 게 한 칠십 대까지는 그냥 괜찮은데 노년기도 저 전기 노년기, 후, 후기 노년기, 후기 노년기 됐을 때부터는 에, 이게 케어가 필요하잖아요.
팔십 대부터?
예. 근데 요, 요양병원 같은 데도 가보면 우리나라는 아직도 중국 동포라든지 이런 분들이 와서 이렇게 도와주고 그러니까 그 요원들이 그, 그나마라도 좀 있는 편인데 일본만 가도요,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아까 계속 네.
그래서 칠십 대, 팔십 대 그 노인 중에 건강한 분들이 그 요양병원에서요, 그 와서 일하시라고 막 대대적으로 우리는 시니어를 좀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그러니까 노인이, 젊은 노인이 나이 든 노인 도와주는 게 이게 지금 큰 소일거리더라고요. 우리도 지금 지방자치단체에서 보면은요, 그런 연결시키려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 동네에서 예, 한 육십 대, 칠십 대 초인 젊은 분들이, 젊은 분이 아니죠. 젊은 노인이죠.
<laughs> 네.
그게 또 아주 힘든 분들을 이렇게 도와주도록 하고 약간의 그, 예, 월급을 주도록 하는 그 노노케어들이 이제 유행하고 있고, 그리고 일본에서도 보면은 직장인들이 그 아버지 어머니가 이 아프시기 때문에 그걸 해줘, 해줘야 되기 때문에 회사를 퇴직하고 그 일을 하기 때문에 자기 직업을 잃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그 문제는 시급하게 준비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해요.
네.
첫째, 이런 그 요양시설 같은 게 일본도 우리나라도 부족하고 그걸 해줄 수 있는 요원이 부족한 거가 지금 문제거든요. 앞으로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훨씬 더 이제 그런 시기가 올 겁니다.
거의 뭐 속도가 두 배겠죠.
그렇죠.
출산율이 뭐 지금 합계 출산율이 절반밖에 안 되니까.
고령화의 속도가 예를 들어서 이 프랑스에서 백오십오 년 동안에 일어난 일이 일본에서는 삼십오 년 동안에 일어났고 우리는 이십오 년 동안에 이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더 빠른 속도로 대응을 하지 않으면 안 되죠. 그래서 엊그저께까지 상식으로 생각했던 것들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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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지금 그 노노케어 그런 문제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제가 아는 분은 고급 공무원인데 나오셔가지고 지금 뭘 하시냐면 이 주간노인 보호센터 있잖아요.
그런 데 가서 일을 하고 계세요.
네.
예. 예.
오.
그렇게, 그런, 그렇게 가지고 한 달에 월급을 칠십만 원 받고, 그 다음에 집에서 내던 건강보험료 삼십만 원을 회사에서 내줘가지고 백만 원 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아, 그런 효과가 있겠군요.
예, 예.
자, 그래서 그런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고 봐라 이런 얘기도 있고 또 과연 이게 노후 대책이냐 이런 얘기도 있고 하여튼 어떻게 보십니까 이쪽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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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뭐냐면 그, 에, 일본에 제 지인이 있는데 그 딸이 사십 대 중반인데 애 둘을 키우느라고 회사를 퇴직했거든요. 근데 애만 키운 게 아니라 틈틈이 시간을 내가지고 간호사 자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전문 학교를 다녔어요. 그래서 간호사 자격을 받아가지고, 에, 간병인 자격을 받는 거, 받은 거죠. 받아가지고 무슨 일을 하냐면 지금 우리도 아마 그렇게 곧 될 것 같은데 일본에는 방문 개호라는 게 이 큰 일인데요. 에, 좀 경제력 있는 노인분들이 혼자 아니면 둘이 사는 집에 가가지고 주사도 놔주고 건강 체크해주고 간단한 집안일 도와주고 그런 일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거든요. 우리도 지금 그런 거가 앞으로 뭐 어떻게 보면 일반화되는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자, 이게 노후를 생각하면 진짜 어떻게 할까 참 걱정이 많은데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아마 많은 분들이 좀 설계하는 데 큰 도움이 됐을 것 같고요.
네. 네. 예. 네.
현역과 노후에 대한 인식 차이 과연 어떻게 좁혀가야 될지 이 부에서 좀 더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본도 우리나라랑 똑같이 이 내 집 내 땅에 대한 집착이 엄청나게 강했고, 그리고 집 없으면 어때? 난리를 쳤고, 우리처럼 지, 그때도 그랬어요, 그 사람들. 유치는 좋더라도 이미 고층화된 집은 그게 이제 끝이 되는 거예요.
어.
피크가 되는 거예요, 그때가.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일본어 걱정할 때가 아닌 게 뭐냐면
네.